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말씀은 사무엘상 1장 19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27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방금 읽은 구절은요, 한나의 고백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기도. 아주 중요한 행동이죠. 기도는 누가 하는 겁니까? 이렇게 읽고 있습니다. 내가. 기도는 인간이 하는 겁니다. 근데 또 하나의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허락. 정말 중요한 행동이죠. 사건이 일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누가 허락하는 겁니까? 이렇게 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허락이 없으면 사건이 일어나지 않죠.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만 사건이 일어납니다. 질문, 하나님의 허락을 얻는 길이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한나는 하나님의 허락을 얻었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한나에게 아이가 생기게 된 거죠. 오늘 메시지, 하나님의 허락을 얻는 길은 기도다. 하나님의 허락을 얻는 길은 기도다. 그렇습니다. 모든 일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사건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허락을 얻는 길은 기도입니다. 어떤 문제이든지 하나님께로 가지고 가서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허락을 먼저 받으십시오. 사람을 만나기 전에, 일을 먼저 하기 전에 하나님의 허락을 먼저 받고 일하면, 사람 만나면 길이 열릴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허락을 얻는 길은 기도다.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어떤 상황이든 무슨 일을 만나든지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당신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사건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적용기도, 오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허락을 얻어 하나님의 사건을 경험하게 해 주십시오. 아멘. 아무리 힘든 일을 만나도 답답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사건을 경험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